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로마서 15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로마서 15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우리 1절 읽겠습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아멘. 오늘 계속해서 교회 공동체 안에 믿음 생활 오래 하고 또 믿음이 강한 자들과 또 그 로마 교회 안에 이방인으로 들어왔거나 또는 이제 신앙생활 막 시작한 자들, 믿음이 약한 자들 사이에 있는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우리가 사람과 사람 사이에 경계가 있고 그 경계가 있는 그 다음에 아름다운 꽃을 피우는 그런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오늘은 여전히 강한 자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가, 믿음이 강한 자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가, 다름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기쁘게 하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마치 그 이웃들 또 약한 자들을 기쁘게 해주고 그 다음에 선을 위해서 노력하고 덕을 세워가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되는 분인데 우리 약한 우리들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7절에 보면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예, 너희도 서로 받아주라는 겁니다. 배척하지 말고 서로 서로 주님의 은혜 가운데에 받아들이라 라는 겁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께 다 같이 영광 돌려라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받아주셨습니까? 그 대표적인 행동이 있는데 그게 바로 이제 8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내가 말하노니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위하여 할례의 추종자가 되셨으니 이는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들을 견고하게 하시고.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신의 몸으로서 전능하신 자의 몸으로서 인카네이션, 우리 사람 속에 성육신에서 들어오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 나도 이제 세례를 받고 또 할례를 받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이거는 사람의 율법 안으로 들어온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율법, 그 율법의 종, 이게 사람의 종의 모습을 하셨다라는 겁니다. 안 하셔도 되는 분인데 하셨다는 거예요. 당연한 자기의 권리와 권위를 내세우지 않으시고 그것을 함으로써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드러내셨다. 또 그것을 함으로써 우리를 받아주셨다라고 말합니다. 말로 할 수 없죠. 우리 주님이 강하신 분이라고 말하면 말로 할 수 없는 분이고, 우리 인간들, 죄인들인 우리들은 약한 존재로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그런 존재들이죠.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받아주셨습니다. 그렇게 됨으로써 어떤 결과가 있었는가? 9절에 이방인들도 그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이방인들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그래서 9절, 10절, 11절, 12절에는 시편의 기자와 또 이사야와 이런 이들을 통해서 열방에 있는 이방인들이 예수님께 소망을 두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구약 성경을 인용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결국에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교회 공동체 안에 있으면서 하나님을 더욱더 소망 중에 바라고 말씀대로 따라가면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기쁨과 또 평강과 소망이 넘쳐나게 되는 것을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우리 사람은 다 죄인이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자기 중심적입니다. 세태가 더해갈수록 자기 중심적인 모습이 더 많이 드러나게 되겠죠. 요즘 같은 코로나 시대에 더욱더 서로를 경계하고 마음을 열지 않고 혐오하고 자기 스스로도 우울해지고 이런 시대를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자기 중심적으로 벽에 벽을 더 쌓고 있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시대를 살고 있지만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첫 번째, 성령 하나님의 이끌림을 받으며 살아야 된다. 그렇게 해야지만 우리는 자기 중심적인 삶에서 변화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늘 묵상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희생과 사랑의 아이콘 아닙니까? 그 십자가를 묵상함으로 인해서, 예수님을 묵상함으로 인해서 나도 이제 나 중심적인, 자기 중심적인 이 삶의 패턴을 이겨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13절을 다시 한번 더 깊이 한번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13절 읽어드리겠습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결국에는 우리가 강한 자이건 약한 자이건 교회 안에서 있기 때문에 소망을 주신 그 예수님 때문에 우리 속에 소망이 넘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의 삶 속에 소망이 넘치고 자기 중심적인 삶의 모습을 버리고 영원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믿고 의지하고 또 내 주위에 있는 약한 자들을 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그 약한 자들의 시선에 맞춰서 그들을 주님께로 잘 인도해 나갈 수 있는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자기 중심적인 삶을 탈피하여서 하나님 중심 또 많은 형제 사랑을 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가운데 근심 걱정 있는 모든 분들 주님 앞에 모든 걸 내려놓고 소망 중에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